안녕하세요. 너구리 훈장입니다. <laughs> 못하겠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격수님 캠 안 했잖아요.
그때는 캠이 없었잖아. 야?
아씨.
말.
저는 경상북도 구미 상모동에 삽니다. 그리고 저는 곧 16세인
고침욕세.
며칠 맞지? 6일 뒤에 16세인 중학생입니다.
<laughs>
감독 왜 이렇게 빨라?
리액션 준비됐냐고 묻네.
아, 리액션 준비됐습니다.
달짝지근해.
보여주시죠.
보여주라고요?
리액션 빨리. 비행 연습.
1,000원 주시. 둠비 뽕주기. 오케이.
그게 리액션이야?
아, 리액션. 발작님 뭐 하는데요, 리액션?
뭐 이제 지금 오늘은 네 방송이야. 네가 해야지.
네, 듣고 있습니다, 송태이프님. 규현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제가 쓸 건 아니지만 좀 오글거리는 거 해도 돼요?
발짝발짝 작은 별.
액수가 적어서 그런가요?
규현님 10,000원 후원. 진짜 뭘 해야 되지? 너무 죄송한데 규현님한테. 규현님께. 규현님 10,000원 후원 제가 맛있게 꿀꺽 하겠습니다. 어?
뭐하노?
<laughs> 안 합니다. 더 싸세요. 이래야 돼요?
여기 계속 그러니까 채팅.
달짝지근해.
리액션 부탁해요.
아, 규현님 또 1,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이고, 오늘 11,000원이나. 감사합니다, 규현님 진짜. 와, 규현님.
저게 다야?
잘 쓸게요. 1,000원. 11,000원 오늘.
1,000원이 우스워?
아니요? 누가 웃었대요?
근데 그거 알아? 너 마이크 켜져 있는 거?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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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진짜. 잠깐 왜 자꾸 마이크 자꾸 왜 켜져요?
달짝지근해.
아, 또 누구야?
히릿.
아이, 규현님 또 1,000원. 아이고, 오늘 12,000원이나. 저야 고맙죠. 근데 돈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1,000원 잘 쓰세요, 너굴님. 채팅창 봐보세요. 1,000원 잘 쓰세요, 너굴님.
와,
발작지근해.
너굴님 용돈 줘야지.
뭐야. 하프님,
돌진 킬당 1000원 GTLT.
하프님 감사합니다.
괜찮아. 나는 네가 8시에
발작지근해.
옆에서 그렇게 뭐라는 발작님은 돌진 어떻게 하나 봅시다. 좀 이따.
아,
내가 아직 후원 미션으로는 2만 원을 채운 적이 없거든. 19,000원까지 채워봤거든.
네.
아, 18,000원까지?
네.
너 지금 이거 1승만 하면 2만 원이야. 빡겜해 빡겜. 네가 게임을 터트린다 생각하고.
저 빡겜 하고 있어요. 졌어요. 졌어요.
후원 미션 날아갔네.
졌어요.
존나 잘해.
졌어요.
와우.
뭐야. 우리 집 잘하는데? 근데 필이 없구나. 얘들아, 화이팅. 뭐야.
오늘 3만원만 딱 벌어갑시다.
규현님. 실패했는데, 나.
와우, 나 저렇게 잘할 줄 알고 있었는데. 와우.
감사합니다. 15,000원. 또 엄청 격하게 하네.
미션 실패를 했는데 저렇게 후원을 했는데
감사합니다. 15,000원 잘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규현님. 오늘 진짜 후원 많이 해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로 감사합니다. 진짜로
와우. 환조.
감사합니다.
역시 잘해.
와, 15,000원.
내가
와, 오늘 얼마야? 27,000원? 27,000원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하루.
아닌데?
아니라고요?
뭐야 이거 뭐야?
그럼요? 맞짱 27,000원? 15,000원 더하기 12,000원.
31,000원. 집에 안 들어가도 돼?
감사합니다, 오늘.
더 할 거면 더.
발짝 작은 별.
뭐야? 와, 뭐야?
고생했어요 굴림.
하프님. 빵빵 터지는데요?
미친. 36,000원.
하프님 진짜 감사합니다.
36,000원. 시급이 얼마야 그러면?
와, 하프님 8,000원 오늘 하루 진짜.
너 지금 시급 18,000원이야.
와.
18,000원.
하프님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규현님하고 하프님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방송도 봐주시고 똥통님하고 성이름님하고 다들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laughs> 뭐야 또
발작 발작 작은 별.
잘 가요.
저 감당 안 되는데요?
36,000원.
<laughs>
41,000원.
발짝지근해.
4만 딸이.
45,000원. 45,000원.
기현님, 똥통님, 하프님 진짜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진짜 와
야, 이 정도면 일어나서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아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한데?
아니 근데 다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나는 이렇게 하루에 이렇게 잘 안 들어오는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규현님. 아, 산타 믿을게요. 아, 산타 믿을게요.
이거 내 돈도 아닌데 내가 방송할 땐 이렇게 안 해주고 왜 얘가 방송하는데 이만큼씩 쏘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똥똥님하고 진짜 규현님하고 하쿠님 진짜 와, 감사합니다, 진짜.
오늘 후원한 사람 다 기억한다 내가. 나 뒤끝 장렬 진짜. 나 개삐졌어요 지금.
진짜 감사합니다. 와. 네.
이건 발작님 거.
발작님 거. 빨리 발작님 리액션 하세요. 와서 리액션 하세요.
어 싫어.
네.
넌 4만원 벌었는데.
리액션 해요 빨리.
싫어.
11,000원이 지금 돈 같지 않아요?
아니?
빨리 리액션 해요.
넌 41,000원 벌었잖아.
리액션 해야죠.
어네 싫어.
왜 안 해요?
어네?
기현이 리액션 안 한대요. 그럼 제 예.
아 리액션 할게. 아, 교수님 잘 쓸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그럼 제
자, 리액션 했어 뭐.
돈
너는 고작 리액션 그따구로 놓고 4만 원을 벌어갔잖아.
뭔 소리예요? 성의 있게 하세요. 성의 있게. 지금 그 목소리 말투가 그게 뭐예요?
성의 있지? 나봐, 성의 있게 해줄게.
아 성의 있게 해요.
봐봐.
아.
보이지? 교수님. 아, 고마워요. 예, 잘 쓸게요.
<laughs> 그러면 한 판만 더 할까요?
어?
한 판만 더 할까요?
어, 이거 돈 맛을 못 하지 막 갈 생각을 안 하네.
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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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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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고.
그거 한 판만.
소통을 해, 소통을. 돈 벌었다고 채팅창 쌩까지 말고.
아, 일단 직접 만나니까 일단은 너무 츤데레요. 츤데레인데 이상해요. 그냥 일단 이상해요, 사람이. 진짜 이런 사람 처음 본다? 오케이, 억울해.
아, 이거 자리 잡는다고 본체를 짚었는데 전원 버튼을 눌러버렸어.
아, 진짜. 아저씨.
다 이긴 게임을 던지고 있네.
하하.
아휴.
하. 하.
이래서 돈이 사람을 망치는 거야.
이 아저씨가요, 전원을 일부러 껐어요.
<laughs>
씨가 보니까 잘 안 됐다.
발작 발작 작은 별.
바로 가자 가자 가자. 딱
교수님.
너구리 구리 9,000원으로 자릿수 맞추기.
아나 개피. 아나
와, 뒤에 뒤에. 격수님 진짜 감사합니다.
야타 야타.
와.
네, 밀어줄게.
와, 격수님. 진짜. 와, 진짜 감사합니다. 9,000원.
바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진짜.
발작지근해.
와, 격수님.
이러면 누군가가 또 맞추려나. 히읗히읗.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저씨가 오라면서요, 아저씨가.
네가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다고 방송 태워달라며.
이걸 제가 왜 자랑을 해요?
캠 까고 싶다고.
와. 딱 봤죠?
와, 애들이 얼마나 트롤했으면 이딴 라인이 팟지야?
딱 봤죠? 아, <laughs> 딱 봤죠? 딱 보세요, 얘. 보고 배우세요, 알겠어요?
이딴 거를?
와, 진짜.
발작 좀 다를 게 있어야지.
예, 예.
자, 너구리가 미성년자인 관계로 제가 태워줘야 돼서 오늘 일단 방송 여기까지 하고 태워주고 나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가요?
인사.
아이. 나 이래서 정주영이, 아, 감사합니다. 아, 후원도 해주시고, 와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메라에 안 잡히잖아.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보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